음, 맛있어. 음, 맛있다. 냠냠냠냠냠. 맛있잖아. 갈치 맛있잖아. 음, 맛있잖아. 지우야, 뭐해? 아드님아. 야채도 하나 먹고. 아니야? 냠냠냠냠냠 맛있다. 냠냠냠냠냠냠냠 맛있다. 지우의 그 팡팡팡팡 계속됩니다. 팡팡팡. 통통통. 다 먹었어? 아, 입에 있는 거 다 먹으면 주려고 기다렸죠. 오, 너무 크다. 다 먹을 수 있겠어? 음, 그럼요, 엄마. 냠, 하고요, 엄마. 좀 씻기 힘들어? 아, 그럼요, 엄마. 나 다 먹을 수 있어요. 숟가락 언젠가 부러지지 않을까, 지우야? 그거? 그거 언젠가 부러지지 않을까? 안 부러져. 그렇게 맛있어. 어? 스티커 뜯어졌어? 아, 밥알이 있어. 뭐야. 다 먹었어. 입에 있는 거 다 먹었네. 엄마가 또 준비해서 줄게. 아니야, 거기 지우 거 숟가락 거기 있잖아. 아니야, 지우 거 숟가락으로 그럼 지우가 먹든지. 지우 거 숟가락. 엄마 안 보여서 그렇지. 벌써 끝났어. 우와, 우리 지우는 다 막 잘 먹고 있고요. 씨디는 벌써 끝났고요. 우리 지우가 이렇게 싹싹싹싹 잘 먹어. 짱이야. 그치. 최고야, 최고. Close them, open your hands and close them. Give a little clap. 맛있죠? 뭐해, 지우야? 마지막 스푼입니다. 와, 마지막이에요. 이제 물 좀. 입에 있는 거 다 드셨나요? 자, 할머니가 사온 그 레드향 먹어보자. 빵이랑 같이 쏙. 표정 봐. 표정 봐. 표정 봐.
I do.
I like them too.
Sharing, sharing, some for me and some for you. 다 먹었다. 한 번, 한 번 더. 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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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슝.
Here are two bananas. Let's share them. One for
끝에 있는 건 싫어? 빵만 좋아? 표정 봐.
sharing, sharing, one for me and one for you.
다 먹었네. 금방 먹을 거면서 하나 더 먹을까? 비타민을 위해 지우야. 마지막 이거 먹고 끝 하자. 이거 먹고 물 먹고 끝. 밥도 다 먹고 간식도 먹고. 지우가 잘 먹어서 이게 진짜 마지막이에요. 지우가 아직 배가 안 부른가 봐. 잘 먹어요. 이게 진짜 마지막. 이제 물 먹고 끝. 나를 해. 나를 잘 먹어.